왜 때리냐고 그래서.
아니, 저희 들어보세요.
예?
말 막지 마시고.
그냥 들어보세요. 왜 그러시는지.
자, 우리 위안부 할머니들 있죠. 어, 위안부 할머니들이 유엔에 가서 이우, 이우연 박사가 그 서울대 이제 교수를 했고 낙성대 연구원을 가지고 있어요.
잠시만요.
그래서 자, 무엇이든 물어보라고 해서 티켓을 제가 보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묵묵부답, 답을 안 해요. 그래서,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물었어요.
그래도 아, 그래도 그래도 아저씨는 말로 해야지 사람을 치면 안 되죠.
위안부, 위안부는 자, 우리 교수님 말씀대로 위안부는
어?
이영훈 교수를 때렸단 말이야?
예, 또 이 아저씨가 또 다른 사람 또 때렸잖아요, 이 사람.
야, 근데 어떻게 이렇게 나와?
예.
위안부는 선생님 교수님 말씀대로
어?
예.
매춘부로 일본에 돈 벌러 갔다.
얼마, 어, 어딜 때렸다 그래, 이영훈 교수를.
이것이 맞습니까?
아, 본인이 어, 어, 아저씨 또 때려가지고 또 그 유튜브 나왔거든. 그런데 아저씨가 지금 배, 배, 그 뭐 서울대 교수를 때렸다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서로가 대화를 하다 보니까 조금 있었어요.
혈기 나셨구만.
예, 그래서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런데 아저씨가 안 때리면 정당성인데 왜 아저씨가 그렇게 그냥 대화도 없이 때리니까 우리가 다 온 국민이 다 봤잖아.
아, 대화를 했어요.
했는데 그, 그 안정권 때릴 때 아저씨가 우리가 봤다.
아, 대화 제가 십오 분, 이십 분 했습니다.
아니야, 우리가 다 지금 앉아있는데 아저씨가 위에서 발로 찼잖아요.
잘못.
아,
아, 내가 저 대화 요청을 제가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했어요. 그러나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안정권 씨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해산하라고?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 중도층에, 아니 제가 말을 할 때 말은 끊지 마세요.
아저씨는 좌파죠. 아니 아저씨는 성향이 좌파죠. 그러니까 얘기, 얘기는 바로 하고 하셔야지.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단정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때 사람을 때리는 거는 안정권 씨가 그 하잖아.
아니 그거에 대해서는 에, 저도 충분하게 이해를
예.
아줌마, 나 하나 더 줘요.
합니다.
하나 먹었어.
그거에 대해서는 뭐, 뭐라고 말씀을 드리겠냐면은 저는 그래요.
아까 안 보여가지고. 여기도 와 있네.
에, 베를린 장벽도 대화로 무너져서 지금 동독의 메르켈 총리가
대화가 돼요. 대화가 안 되는데 대화가 안 돼요. 근데
그럼 아저씨 중도면은 중도만 한번 물어볼게요.
예,
지금 중도만은 아저씨 지금 정확하게 판단 내리세요.
예,
문재인이가 지금 잘하고 있어요, 못하고 있어요?
잘잘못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아저씨 중도면은 그렇죠.
예.
그럼 세월호 지금 이거 하는 거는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것도 아까 내가 말씀드렸죠.
예.
지금 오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서 다음에 사월 십육일 가면 육 년이 되는데 지금도 이걸 가지고 노노고 이러한 그 집회와 이런 것은 저는 반대를 합니다.
아저씨 지금 이 문재인 정권에서 지금 잡고 있잖아요. 잡고 있는데 세월호를 누구 누구 보고 하는 거예요?
아유, 내가 아, 안 통하시는 분이야 이분은.
예.
아유, 사상이 그쪽인데 뭘 통하셔?
지금 세월호
아니, 지 맘대로 함부로 그냥 저기 어?
이게 지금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게 문재인 정부 아래에서 지금 세월호를 하잖아요.
테러하시는 분인데, 테러한 사람인데 그걸 얘기나 돼?
박근혜 정부가 아니잖아요. 예. 근데 문재인 정부에서 하는데 지금 이 사람들은 뭐를 지금 요구를 하려고 이렇게 세월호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건 모르겠어요. 진상규명 밝혀라 앉아 이런 얘기 같아요.
지상으로 그럼 자기 그 저 본인들이 지금 지금 잡고 있잖아요. 정권 잡고 있잖아요.
아, 모르겠어요. 정권하고 저거는 관계없고요.
왜 관계없어요?
관계 있지 그게.
아니, 저하고 관계가 없다 이 말이에요.
이런 양반들은 백은종이 김창훈가 그런 놈 해, 동해일출인가 해가지고 이 사상이 잡혀서 안 돼.
예. 이거 아저씨 지금 서울의 방송 그거 아저씨 하는
이건
저는 김창,
거요?
내, 이건 내 거야, 이거는.
저는
아.
이건 내 거야.
저는 김창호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거 정신병자 새끼야, 그거는.
그 아저씨 이제 앞으로 그러지 마세요. 아저씨도 나이 드시고 우리가 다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데 지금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인데 이 우리 아들 밑에 후손들을 잘해줘야 되잖아요 지금요.
그거를 모른다니까? 이런 사람 그런 사람 몰라.
청와대 저기서 지금 비리가 지금 저렇게 많은데 저 지금 다 귀를 다 막고 지금 눈을 다 막고 있잖아요 지금요.
그런 걸 다 밝혀야지.
입만 하나 지금 터져갖고 지금 입만 싸블럭거리잖아요.
그게 그런 걸 그런 걸 다 밝혀야 합니다. 우리 국민이 우리
그랬긴 해.
지금, 이, 제가 봐.
응?
국민이 밝혀야 돼요.
지금 세월호 지금 하잖아. 이, 이, 이 양반이 거기 온 거야. 지금 이거 하나 먹으러 온 거야. 내가 보니까 딱 보니까 그렇네.
응.
나 여기서 담배 피고 왔어요.
저기 좌파 새끼들 지금 많아, 지금.
그러, 그렇게 말을
저 한번 가봐요.
아니 그러니까 아저씨 아저씨 그렇잖아요.
말씀을 그렇게 하시면은
보기 좋으면 북한으로 가면 되지 왜 전부 다 이렇게 데모를 하냐고요. 우리는 오로지 나라 살리려고 우리는 온 거고 방송 언론이 우리가 여와서 집회 우리가 계속 보고 오니까 언론에서 한 개도 안 하고 편파 예.
지금 봐요. 지금 봐봐. 아주머니, 봐봐. 한국당의 그 심재철도 다 광주 사람이고, 그 다음에 저기,
예.
전광훈 목사 사모님도 광주 사람.
광주 사람이에요.
예, 그래요? 예, 그 다음에 안정권이 전부 다 보성, 저기, 저기 누구야?
안정훈이도 저 전라도.
김상진이 전부 다 전라 사람들이야.
예, 예.
그리고 이 태극기 집회 나이 드신 분들 전라 사람들 많아. 내가 많이 봤어.
맞아요.
근데 오리지널 호남 사람들도 이런 사람들 많다니까, 이런 양반들도.
아저씨도 호남이에요?
어? 아, 호남이겠지. 다 호남이 알아, 내가. 이 안 바뀌어, 이런 사람들은 막, 어, 저,
제가
아...
이 김대중 때부터 머리 이게 섞여가지고 안 바뀌어.
호남이고 제가 오일팔 당시 오일팔 당시 나이 서른세 살에 광주 현장에 있었어요.
그, 그, 저기, 김상진이, 어?
그러니까 오일팔은 나도 오일팔은요, 이 지금 보수지만은요, 나도 오일팔은 전두환이가 어째 됐는지 하여튼 그 잘못됐어요. 그거는요. 잘못됐다 그러면은 그걸 하고 여기도 전라도 사람들도 잘못됐다 하면 잘못됐다고 인정을 해야 되지 왜 인정을 안 해요, 전라도 사람들은.
그것을 자 국민이 심판할 거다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아저씨도 아저씨도 전라도예요?
예,
전라도, 예. 전라도 어디예요?
나도 나도
광주입니다.
광주니까 오리지널이구만 아저씨.
더 이상 말, 더 이상 말했겠다.
예.
얘기하지 마라.
내가 죽은 해충이나 양이나 내 친구들입니다.
아니, 아니 심재철, 심재철이 원내대표는 어, 광주 아니야?
광주 심재철 심재철
다 똑같은 사람들. 이 사상이 틀린 거야, 사상이.
심지어 저, 저, 저 전광훈 사모님도 저 광주도만 전라도도만.
의원이 광주 광주 제일고를 나온 사람이에요.
아, 그렇다.
심재철 의원이.
그러니까 뭐 나오든 말든 그게 뭐 중요해.
아저씨, 아저씨, 전광훈 목사님 사모님도 가, 전라도 광주예요. 광주예요.
그것까지는 제가 잘 모릅니다.
전라도 광주 사람이에요. 광주 사람인데 어저께 유튜브 봤죠?
사장님, 사장님, 그만큼 호남 사람도 훌륭한 사람이 많다는 걸 이렇게 말하는 거야.
광주 아줌마.
그걸 아셔야 돼.
아니 저는 아저씨 저
사장님처럼 반대로 이렇게 나간 사람도 있고, 반대로 이렇게 대한민국 안정권이 김상진이 얼마나 훌륭한 애들이야. 이런 좌파 애들, 어? 그렇게 사장님한테 맞아가면서 싸우고, 그런 젊은 애들한테 발길질을 해요, 그래?
아저씨 저는요. 저는요 광주하고 전라도하고 뭐 이거 대한민국 다 대한민국인데 아니 가만있어 봐요.
아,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요.
그런데 아니 아니
사장님은, 사장님은 오늘 우리 같은 사람 만나서 다행으로 하셔야 돼.
가셔야
왜냐면 조금이라도 알고 느끼셔야지.
어?
사장님 다 도움되라고 말씀하시는
아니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으니까
거예요.
아니 그런데 아니요
갑시다.
말씀하시는 거 사장님, 사장님 잘 되라고 하는 거야.
그건 아닌데 아니 나는 전라도 사람이고 대한민국 다 똑같은 사람이잖아요. 그렇긴 해. 옳은 건 옳다고 하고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를 해달라 이 소리예요.
제, 제 목적이, 제 주장이 그겁니다. 사모님하고 똑같아요.
예, 그런데 왜 청와대에서 저리 비리를 하고?
저기 가지 마. 저기 가지 말고 우리 우파 유튜버도 많이 가고 이런 데 보러 와. 저런 데 가지 말라니까.
제, 우리 우파 유튜브 제가 많이 봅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그런데도 개조가 안 돼요.
예, 제 봐요, 많이.
아, 개조가 안 돼 그러면
근데 제가 이제 인간이기 때문에 비교는 하지요.
저기는 가지 마. 저기는 가지 마. 저 다 똑같은 새끼들이야. 가지 마요.
나 저거 반대요.
아저씨, 아니요 아저씨
가든 안 가든.
가지 마. 가지 말라니까.
반대만 아저씨가 정말 아저씨가 광주 사람이고 옳은 사람 같으면은 저 저기서 잘못됐다는 거 아저씨가 얘기를 하고 그, 아, 그 큰 소리를 내야 돼요.
양반.
예, 같은 패거리인데 그렇게 어?
가지 마요. 가지 마. 저런 데 가지 마.
얼른 가셔요.
아니, 가고 안 가는 것은 내 마음이고요.
식사하셨으면. 예.
또 생각은 판단은 내가 아는 것이고.
그렇죠.
예,
그런데 주장을 하려면 아저씨가 정말 중도면은 여기도 이렇게 정말로 잘못됐고 우파도 잘못된 거 지적하고 좌파도 잘못된 거 지적하고 그렇게 지적을 해가 해야 대한민국 아들 후대에 살아가도록 해야지. 지금 전라도가 지금 이렇게 이 편파적으로 이렇게 갈라지는 데가 욕먹는 이유가 뭡니까 지금?
아, 저 호남 사람들도 많이 넘어와.
지금 전국에 지금 전국에 지금 지지율이 다른 데는 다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나와. 이게 민주주의지. 전라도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나오는 게 민주주의가 아니잖아요.
그렇지요.
그러면 아저씨가 잘 판단을 해야지. 그렇게 이게 이게 나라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이제 그, 그, 이제 그 문제는
정말로 우리가 정말로 정말로 아저씨 잘 들어보세요. 정말로 우리가 정말 마음, 마음 같으면요 전라도를 딱 띄갖고 대한민국에서 딱 띠내줬으면 좋겠어요.
전광훈 목사님 말씀대로
예, 아니요. 저는 그건, 아, 그건 안 들어요. 이렇게 아저씨 같은 사람이 잘못됐으면 잘못됐다고, 어, 청와대도 잘못됐다고 얘기를 해주시고, 어, 어, 민주당도 잘못됐다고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셔야지.
잘 알았습니다.
싸가지 없는 새끼들.
이거 욕하지 마세요.
저 안.